게이분들은 손을 들어주세요.
잠시만요.
하나, 둘, 셋. 분들과 같이 식사를 하실 텐데 그중에 게이를 찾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제가 미국 유학할 때는 게이 친구들이 진짜 많았거든요. 육감적인 그런 느낌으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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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스물여덟 살이고요.
아, 네.
이동민이라고 합니다. 네.
저는 서른두 살이고 유튜브 하고 있고, 네, 커플 채널 하고 있어요.
유튜버세요? 음, 커플 채널.
네.
저도 스물여덟 살.
어, 스물여덟 살이세요?
네, 김재현이에요.
친구네요?
네, 친구입니다.
어,
아, 떨려서.
떨리세요?
네.
저도 떨려요. 그쵸, 여기.
아, 이렇게 쳐다.
음.
아, 저는 스물아홉 살이고 최승희라고 합니다.
아, 네.
아, 네네. <laughs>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드시죠.
아, 아, 네.
배고프시죠?
이게 첫 끼라 가지고 네.
헉, 정말요?
제가 원래 일일 일식을 하는 편이라 가지고 어, 제가 성격이 조금 게을러 가지고 약간 미루고 미루다가 한 네다섯 시에 한 끼 정도 먹는 타입이에요.
왜, 왜요? 귀찮아서.
<laughs> 네.
그렇죠. 이거 드시죠. 아, 혹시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
아, 좀 하얗고 쌍꺼풀 없는 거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약간 피부 좋고. 네, 제가 약간 그렇게 피부가 좋은 편이 아니라서 그런지 피부 좋은 사람 보면 되게 이렇게 만져보고 싶은 <laughs> 그런 느낌 있죠?
네.
약간 이렇게 만져보고 싶은 느낌.
맞아요. 인정. 어, 부럽고 막, 에, 상대방에게
그런, 네, 그런 느낌.
네네.
섹시함을 느끼는 그런 순간이라든지 그런 포인트가 혹시 있으신가요?
어, 뭔가 뒤태를 봤을 때 엉덩이 라인이 딱 보일 때? 네.
음, 잘 모르겠어요.
아시죠? 아, 몰라요?
네.
일단은 웃을 때 귀엽고 이렇게 눈웃음 있는 약간 그런 타입을 좋아하는데 또 일이라던가 이런 거에 있어서 프로페셔널한 모습 보면은 거기서 조금 매력이 확 오더라고요.
그럼 혹시 지금 연애를 하고 계신가요?
어, 같이 살고 있어요.
네.
음, 네, 하고 계시구나.
근데 왜 눈이 커지세요?
부러워서요.
어, 혹시 좋아하는 여자 스타일 있으세요?
<laughs> 저는 신예은님.
신예은이요?
네.
아, 어렵겠네요.
<laughs> 혹시 겨드랑이 제모를 하시, 하시나요? 음,
방송하기 전에 나시를 입어야 되는데 이게 좀 보이는 게 좀 편집할 때 좀 그렇더라고요. 그 뒤로는 좀 이거를 원래 평소에 자주 하진 않아요.
아, 음, 눈썹 관리를 혹시 마- 자주 하시나요?
아니요, 아니요. 부모님이 주신 거라 따로 관리나. 네.
음, 따로 관리를 안 하는 이유는,
그냥 안 해도 이쁘다고 하셔서. 네.
음, 혹시 겨드랑이 털을 제모하시나요?
어, 아니요, 굳이 여기에 털이 있는 이유는 이유가 나름에 있기 때문에 존재하는 거 아닌가? <laughs> 라는 생각에 따로 제모는 안 해요.
음, 그러면은 에스엔에스를 하시나요?
아, 있어요.
에스엔에스에는 주로 어떤 사진을 올리세요?
그냥 유튜브 하면서 만든 그 인스타 계정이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그냥 같이 커플 사진?
네.
그런 거를 많이 올려요.
네.
그래서 제가 근데 그렇게 자주 하진 않는 것 같아요. 네.
음,
저 셀카도 많이 올리고요. 이런 각도.
음, 네.
그리고 좀 카페 같은 데 가면 이쁜 거. 좀 풍경화 좋아해가지고.
아, 어,
제가 원래 작가를 예전에 했다가 다시 준비 중이라서 제 그림 작품 올리고 제 사진 올리고 아니 풍경.
네.
근데 활동을 막 왕성하게 하지는 않아요.
혹시 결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제 개인적으로 결혼했을 때 제 특성상 결혼은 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음, 네. 개인적인 주관에, 네.
그래서 계획은 한 삼십 대 중반 정도에는 그래도 결혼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음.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본인 성격을 한번 묘사해 주실 수 있을까요?
묘사요.
네.
어, 살짝 푸른 바다. 왜 웃으시죠?
<laughs> 죄송해요. 아, 너무 추상적이시다.
네. 네, 뭔가 바다처럼 넓은 마음을 가지고 있지만 앞으로 들어가면 더 깊어지잖아요.
네. 와.
그 깊이에 따라서 저를 더 알아갈 수 있는 뭔가 그런 넓은 바다 같은 마음, 앞바다 같은 성격이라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네네. 음, 어, 너무 멋있으세요. 너무 즐거웠습니다.
아, 네.
<laughs> 네.
반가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 질문인데요.
어, 네.
네, 제가 이성애자일까요? 동성애자일까요?
네. 첫 번째 분 같은 경우는 이성애자입니다. 이건 일단 제 주관적인 근거를 바탕으로 얘기를 하는 거니까 뭐 불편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일단 일반적으로 촬영을 하기 전에 나시를 입고 오진 않잖아요. 그래서 어, 나시를 입고 오셨네? 좀 특이하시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얘기를 계속 해보고 그러니까 제가 생각했던 그런 기준에 다 못 미치셨어요. 겨드랑이 제모라든지 뭐 피부 관리라든지 이런 걸 전혀 하지 않으시는 분이기 때문에 일단 저는 이성애자로 판단을 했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 분 같은 경우는 동성애자이신 것 같고요. 일단은 너무 처음에 좀 수줍음이 많으셔가지고 이게 방송 때문에 그러신 건지 아니면 남자 앞이라서 그러신 건지 잘 모르겠는데 제 생각에는 그래서 저는 이제 동성애자라고 이제 생각을 했고요. 그다음에 세 번째 분은 동성애자입니다. 왜냐면 저는 이제 처음에 좀 스타일이 특, 특이하셔가지고 제가 이제 주의 깊게 보고 있었는데 예체능을 하시는 분이잖아요. 그래서 좀 감수성이 풍부하실 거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마지막에 이제 한 그 워딩이 저는 동성애자일까요? 이성애자일까요? 이렇게 얘기하는 게 게이일까요? 라는 그런 워딩을 안 쓰셨단 말이에요. 그걸 추측으로 제가 봤을 때는 동성애자이지 않을까.
이제 누가 게이인지 밝혀질 시간인데요.
네.
게이분들은 손을 들어주세요.
잠시만요. <laughs> 바로요?
하나, 둘, 셋.
와, <laughs> 와, 진짜로요? 오, 왜 그러셨어요?
말을 하는데 질문 자체가 좀 귀여우시더라고요.
아, 네.
그래서 좀 재밌게 하고 싶어서 좀 이렇게 돌려서 말을 했습니다.
아, fake, faking을 하셨네요.
네. 그쵸. 근데 바다는 진심이에요. 바다 같은 남자. 네.
네네네. 어, 잠시만요. 어.
네, 같이 밥을 먹어봤는데 소감이 어떠신지.
네. 일단 제가 뭔가 가지고 있던 기준이 이제 아닌 거였잖아요, 사실상. 그래서 그런 게 뭔가 또 신기하기도 하고 좀 색다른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약간 좀 여기 <laughs> 스튜디오에서 이렇게 동성애자인지 이성애자인지를 맞추는 것 자체가 쉽진 않은 것 같아요. 제 주변에 이제 게이인 친구들 되게 많은데 너무 다양한 성격과 그러니까 외모와 뭐 스타일을 가지고 있어서 사실은 저도 맞추는 게 너무 어렵거든요. 직접 내 입으로 말하기 전에는 모르는 일이라 그만큼 좀 그냥 재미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생각보다 많이 이제 혼선을 가지신 것 같아요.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게이분들은 워낙 다양하다 보니까 저를 보면서 그렇게 약간 혼돈스러워 하시는 그 행동이 너무 저는 재밌었어요. 약간 그래서 오늘 이렇게 새로운 분들과 알게 돼서 정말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laughs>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